자, 저는 요 길로 지금 올라왔고요. 보면 배수로가 있죠. 배수로가 있고 제 차가 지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땅이 이쪽하고 요 앞쪽하고 요 위에 또 필지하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저 위에 무슨 창고 농막 같은 게 보이고요. 주변은 별다른 주택 같은 건 없어요. 여기 지금 반반하게는 여기 땅 포함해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좀 완만한 땅이에요. 사람들이 왔다 간 흔적들이 좀 있네요. 길을 여기 좀 내놨네. <clears throat> 여기 평탄한 요 땅들인데 조금 뭐 풀이 자라 가지고 들어가기가 조금 번거롭네요. 자, 지금 보니까요, 여기 땅들하고 요 아래 땅들 일체네, 일체.
여기 묘가 있는데 요건 아니고 요 아래쪽에 지금 땅들 보이시나요? 요 아래쪽 땅 요거, 그리고 여기 땅들, 그리고 요 위에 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땅이 전망이 이제 괜찮습니다. 남쪽으로 내려다보고 있고 저쪽에 이제 바다도 이제 내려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view도 괜찮고, 저쪽 넘어가면 이제 척포거든요. 척포 쪽으로 내려가는 view도 괜찮고, 경사도 그렇게 심하지가 않고 해서 개인적으로는 좀 괜찮은 땅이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제가 현장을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땅, 그리고 여기 땅, 요 밑에도 이제 단이 되어 있어 가지고, 그죠? 여기 저 밑에 땅도 포함이 된 것 같고요. 땅의 현황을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상남도 통영시 산양읍 신전리에 위치하고 있는 농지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 많이 떨어져 있기도 하고요. 국유지의 구거가 이제 도로처럼 복개가 돼서 이제 접해 있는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자그마한 주택, 일반 주택은 지을 수 있지 않겠나 하는 마음으로 현장을 좀 다녀오게 됐고요. 뭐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주택 정도 한 채 한 채씩 이렇게 지어나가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대규모의 개발 이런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폭이 그렇게 많이 넓진 않기 때문에 어쨌거나 지적상 맹지이긴 하나 국유지의 구거, 복개된 구거가 접해 있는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으로 이제 보여지는, 그리고 바다 전망도 나오는 해당 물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730여 평의 지목농지 전답이 혼재되어 있고요. 총 4필지입니다. 이 사진은 해당 위치에서 바다를 바라다 보는 그런 전망을 보여드리고자 드론 스샷을 담아봤는데, 여기 보면 신전리 앞바다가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조금 나가면 바로 한산도죠. 한산도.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후에 요트 계류장이 예정되어 있긴 한데요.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바다 전망도 좋고요. 조그만한 집 한 채 지을 수 있고, 또 요 고개를 넘어가면 다라 척포입니다. 낚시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곳이죠. 그리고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치고 너무 저렴합니다. 평당 8만원대까지 최저가 기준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적으로 메리트 있는 그런 물건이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 땅이죠. 이 땅. 지금 보여지는 요 땅들인데 제가 왼쪽으로 이렇게 바다 전망이 나옴을 보여드리려고, 현장을 가면 이제 풀이 많이 자라가지고 잘 안 보이거든요. 그렇게 좀 보여드리려고 이 스샷을 보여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측면 모습을 좀 담아봤습니다. 올라오는 요 길이 국유지의 구거입니다. 쭉 올라가면 위쪽에 창고하고 뭐 하우스하고 이런 것들 좀 있고요. 여기 이제 사람이 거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올라가는 이제 국유지 구거를 끼고 있는 물건이고, 땅 모양은 대략 요렇게 생겼어요. 총 4필지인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뭐 모양이 약간 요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측면에서 보는 거잖아요. 경사는 비교적 완만합니다. 이렇게 계단식으로 해서 충분히 주택을 몇 채씩, 처음에 이렇게 한 채 짓지만 한 채 한 채씩 이렇게 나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물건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중촌 마을이 되겠고요. 요 조금 가면 박경리 기념관 있고 산양읍 사무소가 요 고개를 넘으면 나옵니다. 시내까지도 멀지 않아요. 한 12, 3분 차로 그 정도 가면 갈 수 있는 거리고요. 여기도 일반 차들도 진출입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배수로라든지 그런 것도 있고, 여기 보면 오수관로가 공공하수처리시설, 이게 마을 하수처리관인 것 같은데 요지까지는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당겨 가지고 집 하나 짓는 거는 크게 무리가 없어 보였습니다. 배수로도 있고 요 아래쪽에 공공하수처리시설이 있고 전기도 인입돼 있으니까요, 주변에. 그죠? 그래서 집 짓기는 무난한 땅이다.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집을 지을 용도로 이제 보시는 분들은 지자체 허가권자한테 이 국유지의 구거를 도로로 해서 인허가를 받을 수 있는지 주택 한 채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각도입니다. 반대각도. 조금 더 위에서 이제 바라다 본 그림인데요. 보시면은 땅이 요렇게 생겼어요. 뭐 대략 요렇게, 좀 옆에 측면 모습이라 좀 그런데 대략 요렇게 돼 있어요. <laughs> 옆에서 보니까 그림이 좀 이상하게 보이긴 하는데 약간 토끼귀처럼 약간 요렇게 생긴 그림입니다. 바다를 내려다보는 1730여 평의 지목전답 농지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주택, 뭐 펜션 요 정도까지는 무난합니다. 카페나 요런 거는 좀 쉽지 않고요. 식당 요런 거 근생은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멀리서 그림을 담아봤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대략 요쯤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략. 자, 요렇게 산 중턱에 있고요. 왼쪽으로 시선을 돌리면 요렇게 신전리 앞바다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고요. 좀 내려오면 선착장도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요트 계류장 한다고 예정이 되어 있는 부지긴 한데 아직 지지부진 많이 늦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으로 가면 다라, 척포, 그리고 요쪽으로 가면 ES 리조트, 골프장, 그리고 스탠포드 호텔, 국제음악당, 도남동 쪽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 케이블카 상부정류장 보이죠? 그리고 여기가 유명한 미륵산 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아래 뒤쪽 산에 이제 물건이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 박경리 기념관 있고 그 너머에 산양읍 읍사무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위에서, 완전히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림인데요. 대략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계입니다. 경계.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런 식으로, 이게 무슨 모양일까요? 참 부정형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총 4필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땅이 1700평이 넘다 보니까 위에도 뭐 하나 지을 수 있고, 요 위에도 밑에도 지을 수 있고, 요도 지을 수 있고, 뭐 주택을 여러 채는 이제 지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차츰차츰 한 채씩 한 채씩 지어 나가긴 해야 됩니다만은 택지 개발은 이제 길이 폭이 좁아서 안 되니까요. 그렇게 이제 해 나가야 되는 땅이라는 거 참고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경사는 비교적 완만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까이서 좀 담아봤습니다. 대략 요 정도가 이제 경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계단 형식으로 돼 있죠. 그죠? 경사가 심하지 않은 계단 형태로 돼 있고, 요 계단을 살려 가지고 석축 이렇게 쌓으면서 지금 농사를 지으면서 농지연금 형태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땅이기도 합니다. 뭐 급수 같은 경우는 뭐 밑에서 이제 끌어 올려도 되고요. 여기 산양 쪽에는 광역 상수도가 들어와 있거든요. 아니면 여기 뭐 관정을 하나 파도 물은 잘 나올 것 같아요. 지형으로 보나 뭐로 보나. 그런 이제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 정면에서 대략 그림 그려보면 뭐 대략입니다. 대략 요런 식으로 땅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땅의 대략적인 모양과 현황. 자, 다시 지적으로 정확한 땅 모양을 한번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총 4필지 땅 모양 요렇게 생긴 거예요. 자, 올라오는 길이 되겠고요. 땅은 요렇다 보시면 되고, 1729평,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에 전답이 혼재되어 있는 4필지의 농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물건의 위치 여기인데요. 여기가 통영시내 무전동 쪽이고, 여기가 미륵도 관광특구가 되겠습니다. 통영대교를 지나오면 이제 관광지들이 많이 있는데 그 동남 방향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 동원 CNC 컨트리클럽 있고, 이쪽으로 조금만 더 오면 여기가 이제 신전이거든요. 신전. 시내까지는 한 12분 정도 되고요. 여기로 이렇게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내려가면, 이쪽으로 내려가면 다라 쪽, 다라 척포항이 위치를 하고 있고, 가는 길목입니다. 그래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동네를 다 아실 거예요 아마. 자, 여기가 이제 중촌 마을인데 신봉입니다. 신봉. 자, 요 위로 쭉 올라가면 물건의 위치가 대략 뭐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조금 이렇게 빠진 땅이 있습니다. 여기는 제외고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땅의 방향은 남쪽으로 내려다보는 볕 잘 드는 그런 입지, 뒤쪽으로는 미륵산을 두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 자, 현재 8만원대까지 떨어져 있는데요. 주변에 실거래 이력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땅가가 여기 뭐 예전에 뭐 40, 50 뭐 이렇게 하긴 했었습니다. <laughs> 실제. 근데 이제 실제 거래 이력은 없고요. 여기 30만원짜리 하나 있네요. 요거는 이제 지적상 도로에 끼어 있지 않아요. 구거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완전한 이제 맹지가 되는 거고요. 아까 우리가 보셨던 요 땅은 달라요. 올라오는 구거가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국유지 구거. 그래서 맹지가 아닌 건축을 할 수 있는 땅이 될 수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없거든요. 여기에는 국유지 도로가 있는데 요게 지금 도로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여기 30만원에 거래가 됐네요. 자, 그 이후에는 별다른 거래 이력, 여기 보면 19년에 평당 50만원 거래 이력이 있고요. 도로에 붙은 거, 구거에 붙은 게 이제 그렇게 거래 이력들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다 맹지입니다. 맹지. 이게 올라오는 길이 구거나 지적상 도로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필지는 없는데 요거는 있다는 거죠. 여기. 그래서 요 주변에 붙은 땅들은 그래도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가치를 좀 달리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쪽에도 뭐 55만원 거래된 이력이 있죠. 요거는 이제 계획관리 지역인데 그때 당시에는 여기 계획관리 지역이 아마 아니었을 겁니다. 뭐 어찌됐건 생산관리나 계획관리나 길의 폭이 좁으면 근생은 안 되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사실 비도심은 큰 도로에 붙어 있지 않은 한 계획관리나 생산관리의 가치가 마을 뒷길 뭐 좁은 길로 가면 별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뭐 5, 60씩 막 이렇게 불렀던 기억도 나는데 지금은 평당 8만원입니다. 8만원.
아무리 경기가 안 좋다지만 싸긴 정말 싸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구거에 접해 있는 군유지에 지금 도로도 지금 끼어 있는 거거든요. 군유지의 도로에 구거까지 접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폭이 나오는 공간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주택 짓는 데는 큰 무리가 없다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경매지입니다. 2023 타경 2581번 물건번호 1번이고요. 신전리 374-1 1730평 가까이 되고요. 감정이 5억 5700인데요. 4월 28일 날에 7차입니다. 많이 떨어졌죠. 1억 4600 평당가로 환산하면 10만원도 안 돼요. 8만원대입니다. 이게 건축을 할 수 있는 복개된 구거가 접해 있는 국유지 구거가 접해 있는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치고는 정말 정말 싸죠. 산양면이 땅값이 싸질 않아요. 옛날에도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다녔기 때문에 땅값이 유지가 잘 됐던 그런 동네입니다. 지금 8만원이면 정말 쌉니다. 어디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말도 못하게 싼 <laughs> 가격입니다. 그렇다고 맹지처럼 뭐 이렇게 농사만 짓고 그런 땅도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소개를 드린 겁니다. 자, 국내 필지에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없고 너무나 가격이 저렴하고 농사를 지을 사람도 또 나중을 위해 땅을 보시는 분들도 괜찮겠다 싶어서 소개를 드려보고요. 조그마한 집 하나 지을 수 있는지 정도는 지자체에 한번 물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뭐 개인적으로 문제가 없는 땅이다. 집 하나 짓는 데는 문제가 없는 땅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요. 정말 괜찮은 땅들이 이렇게 싸게 많이 나옵니다. 일반 주택이나 다가구나 상가나 이런 거는 임차를 할 수 있으니까 개개인들이 잘 몰라도 좀 입찰을 조사 좀 하고 입찰을 하는데, 토지는 낙찰을 받아도 당장 임차를 하기가 어려우니까, 그죠? 자기 돈이 들어가는 걸 부담스러워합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 그래서 쓸만한 땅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이 떨어지는 그런 이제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때 좋은 땅을 싸게 매입할 수 있는 여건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땅 바다 전망 그리고 조그마한 집도 지을 수 있는, 보시는 국유지 구거도 접해 있는 이런 땅 저렴하게 매입하실 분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리입찰 및 낙찰 후의 과정 저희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의뢰 주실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 단순 상담은 좀 어렵습니다. 경매 특성상 상담료 내지는 의뢰를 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진행한다는 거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물건 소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물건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